그분께 다가가려 합니다. 용서해주세요, 여러분. 야발 솔직히 아스날 현역 넘 힘들어요. 퍼터키고 살짝 맛만 볼까? 음, 느낌은 나쁘지 않은데. 침투 움직임도 좋고. 하지만 이 정도는 제주스도 한다고. 대체 뭐가 사기인 거지? 어후 쌉싸기네요. 죄송. 제끼고 디디. 까비. 가깝긴 했지만 제트디도 좋네. 중거리도 볼까? 어후 쌉싸기네요. 아니 달리기도 존내 빨라. 여러모로 쌉싸기네요. 이런 골 너무 오랜만이라 당황스럽네요. 주멘. 아스날하세 아니 주멘 쓰세요 여러분.